아휴, 너무 너무 돌아가고. 아, 아. 마이크도 켰거든요. 아. 소리가 잘 들어가고 있네요. 반갑습니다. 별나라입니다. 자, 오늘 또 방송을 켰는데요. 자, 꽃이 있는 풍경 수채화 컬러링북 벌써 한 육십 퍼센트 정도 한 것 같아요. 오늘은 팔십팔 페이지에 있는 꽃과 나무가 있는 고요한 숲을 같이 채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해 놓은 거를 읽어보면 물 부분을 색칠할 때 처음에는 자잘한 묘사 없이 큰 붓으로 그라데이션만 보이게 색칠하고 다 마르면 붓끝을 사용해 물결을 묘사해 주세요 라고 써놨습니다. 대부분 이 풍경화 요걸 그릴 때 뭐 물 부분을 많이 안 해보신 초보분들은 요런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거나 또는 어려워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해두었어요. 자, 붓을 지금 완전히 건조시켜놨기 때문에 다시 조금 물을 이렇게 찰방찰방 하면서 붓이 물을 머금게끔 조금 이렇게 충분히 찰방찰방 해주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 사용하실 때. 카데제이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시고, 풍경화는 멀리 있는 배경부터 채색하잖아요. 그래서 노란색에 레몬 옐로우가 있으면 레몬 옐로우 색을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물 한번 이렇게 듬뿍 많이, 여기 배경이 한 삼분의, 아니요, 사분의, 아니요, 오분의 삼 정도 되거든요. 여기를 다 칠한다라는 느낌으로 지금 물감을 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밝은 연두색을 만들 건데요. 노랑 더하기 파랑이 초록이잖아요. 그래서 레몬 옐로우에 Cobalt Turkish Light를 섞어도 원하는 색이 만들어지고요. 아니면 레몬 옐로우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리프 그린을 조금 섞으셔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조금 오묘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레몬 옐로우에 Cobalt Turkish Light를 섞고 물을 엄청 엄청 많이 해줄게요. 엄청 많이 퍼오고 있죠? 이렇게 해서 가운데부터 그라데이션 되게 해서 이 부분이, 이 부분이 가장 밝고 멀어질수록 조금씩 어두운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멀리 있는 나무는 이 색을 처음부터 덮으셔도 돼요. 제가 흐리게 명암 없이 약간 선으로만 스케치해 놓은 나무들이 하나, 둘, 두 개, 세 개 정도 있는데 걔네들은 같이 그냥 색칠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나는 그거 못하겠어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면은 앞에 주인공 나무들이 두 개, 세 개가 있거든요. 하나, 둘, 셋. 근데 얘는 거의 둘이 붙어있는 느낌이라 얘네들만 빼고 이렇게 칠해주셔도 괜찮아요. 자, 우리 칠할 때 얼룩이 지지 않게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물이 이렇게 맺혀있는 상태로 조금 대기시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그리고 얘도 멀리 있는 덤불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색을 또 여기에도 칠해주고요. 저 지금 디테일한 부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붓 굉장히 멀리 잡고 진행하고 있죠. 여기도 일단은 한 색으로 다 색칠을 올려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Cobalt Turkish Light 색만 한 번 더 섞어서 붓터치를 약간 지금은 물이 많은 게 아니라 물이 없는 건조한 느낌으로 잎사귀를 자연스럽게 표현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을 추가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이제 울트라마린을 좀 섞어서 조금 더 한 단계 진한 초록을 만들어 볼게요. 근데 물기가 확확 줄어야 되기 때문에 스펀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물을 조금씩 닦아가면서 진행을 해주세요. 붓 역시나 멀리 잡으시고요. 가운데는 밝아야 되니까 가운데는 될 수 있으면 만지지 마시고 잘 보이시나? 밝은 느낌으로 빼고 싶으시다면 그림을 이 배경을 조금 밝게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밑에 덤불을 색칠을 해줄게요.
이렇게 흐리게 해주고 그 다음에 물이 너무 많다. 좀 흡수를 시켜줄게요. 스펀지로. 연두색을 풀어서 셉그린색 살짝 섞어서 후커스 그린도 한번 살짝 섞을게요. 그 연두와 초록의 중간 정도 색을 만들어서 여기를 칠해줄게요. 지금 십이 호로 하고 있어요. 여기는 확 빼서 스펀지가 이렇게 해야 스펀지 쓰는 게 보이겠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앞에 이제 여기를 할 거거든요. 여기는 약간 풀 느낌이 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조금 채도가 높은 노랑 연두를 만들어서 좀 많이, 아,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예, 레몬 옐로우 살짝 섞어서 앞에 있는 풀이니까 조금 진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어, 처음에부터 묘사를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끝부분만 조금 이렇게 해주시고 초벌칠을 먼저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제 한번 말립니다. 마르는 동안 여기 물 초벌을 해줄 텐데 어떤 색을 섞어서 해야지 조금 물 느낌이 나는지, 약간 파랑도 아니고 초록도 아니고 그 중간 정도의 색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이제 팔레트를 조금 반 정도 씻는 스킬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내가 이 색을 쓰고 싶은데 지금 이 색이 너무 진해. 조금 반 정도 흐려진 상태에서 나는 파랑을 섞고 싶어 할 때는 얘를 굳이 다 닦지 마시고 요 부분에, 여기 전체 부분 중에서 왼쪽 부분에 물감이 진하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조금 흐리게 제가 만들어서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은 냅두고 왼쪽만 이렇게 쓸어 담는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퍼가지고 물에 씻으세요. 물에 씻을 때 깨끗이 씻는 거예요. 깨끗이 씻은 다음에 물을 최대한 이렇게 쓱쓱 해서 물을 빼요. 왜냐면 여기에 물이 너무 많이 있으면은 얘를 흡수시키질 못하잖아요. 휴지가 너무 많이 젖어 있으면은 새로운 물을 닦을 수 없는 거랑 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쓱쓱쓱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데리고 와요. 퍼 담아요. 퍼 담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서 깨끗이 씻어요. 자, 이렇게 해서 깨끗이 씻으면은 팔레트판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흐려졌거든요. 거기에 이제 파란색을 윈저 블루, 윈저 블루 색을 이렇게 섞어요. 그러면은 조금 더 파란색이 됐어요. 이 색을 쓰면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옐로우 오커 색을 섞어요. 그 다음에 코발트 Turkish Light 색을 섞어요. 그래서 너무 초록이다 했을 때는 코발트 Turkish Light 색을 조금씩 더 섞는데 여기에 꼭 옐로우 오커 색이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아까 연두에 파랑이 더해지니까 이거를 분해해서 봤을 때는 노랑 더하기 파랑에 다시 파랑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은 색이 점점 파랑 쪽으로만 치우치겠죠. 그거를 좀 다시 노랑 쪽으로 끌어오는데 조금 비틀어서 채도 낮은 노랑을 쓰는 거예요. 그 채도 낮은 노랑이 옐로우 오커인 거죠. 이해가 안 되셨다면 다시 한번 영상을 돌려서 보세요. 그 다음에 울트라마린도 살짝 섞고 그러면서 샘플이랑 좀 비교해서 보세요. 그래서 색이 얼추 비슷해졌으면은 물로 희석을 시키는 거예요. 희석을 시켜서 다시 한번 보고 울트라마린을 한 번 더 데리고 와서 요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색이 필요한데 시작할 때는 이거보다 흐린 색을 쓰고 싶어서 물을 데려와서 여기 한 켠에다가 좀 더 흐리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가운데가 제일 밝아요. 가운데가 제일 밝기 때문에 자, 제가 원하는 색이 딱 됐어요. 여기까지 이제 얘도 초벌을 쭉쭉쭉 칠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색깔만 딱 요 색으로 만드는 거를 연습을 해보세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거를 영상을 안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은 막 파랑으로, 너무 파랑으로 치우치거나 너무 초록으로 치우치셨을 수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스케치 두 장 더 있으니까 괜찮아요. 자, 여기서 울트라마린만 한번 이렇게 섞어서 조금 더 진한 파랑을 만들어서 물이 너무 많지 않게 조절을 한 다음에 위에서부터 붓을 이렇게 세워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물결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먼 물결은 물결도 크기가 작아진다고 했죠. 멀리 있는 물결은 좀 일부러 의식해서 작게 해주시고 가까이 있는 물결은 좀 더 크게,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하고 울트라마린 한 번 더 내려와서 후커스 그린이랑 울트라마린을 조금 더 섞어서 파랑과 초록의 중간을 만들어주세요. 근데 방금 칠한 것보다 조금 진하게. 자, 이제 위에 뭐가 이런 꽃덤불들이 물에 비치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해주세요. 일단은 좌우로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하고 왼쪽도 자, 여기 스펀지, 젖어있는 스펀지에 이렇게 돌려가면서 닦으면 팔레트판에서 조절을 하지 않아도 한 단계 더 흐리게 그릴 수 있어요. 자, 더 흐려져, 더 흐려졌으면 좋겠다, 좋겠다 할 때는 한 번 더 이렇게 닦고, 자, 눈을 개슴츠레하게 뜨고 이게 조금 휘어졌다고 해서 그림이 이상하게 보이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이제 뭔가 물체가 있는 애들 그림자 베이스를 하기 위해서 위에서 밑으로 빠르게 그어주세요. 붓을 완전히 이렇게 종이에 밀착시킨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은 비치는 느낌의 베이스를 만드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닦고 뭔가 이쪽에 명암이 조금 더 쌓였으면 좋겠어서 한 번 더 만져줄게요.
마른 다음에 한 번 더 덧칠하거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안 하는 이유는 종이가 안 말랐는데 계속 그 위에 하면은 종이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말려서 해주는 걸로 하고요. 이제 붓을 한 사이즈 다운시켜서 팔 호 붓을 사용해서 나무를 해볼게요. 나무를 먼저 하느냐 꽃을 먼저 하느냐 정해야 되는데 저는 밝고 채도 높은 것부터 먼저 하곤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꽃부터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닦고 닦은 건 뒤집어 놓고 물을 돌려서 이제 꽃 부분을 확대를 살짝 시키면 잘 보이겠죠? 레몬 옐로우 색을 흐리게 해서 여기를 가운데 부분만 슬슬 칠해줄게요. 너무 디테일하게 안 하셔도 돼요, 이 부분은. 이 흰 꽃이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완전 흰 꽃이 있고 흰 꽃에 약간 가운데 부분만 노랗게 돼 있는 호접란 같은 것도 보면은 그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런 느낌의 꽃이에요. 약간 노란색이 살짝 가미된 흰 꽃. 그 다음에 노란색을, 노란색을 할 건데요. 노란색이 멀리 있네요. 그래서 조금 진한 노란색을 푸는데 살짝 흐린 느낌으로 좀 멀리 있는 꽃들을 칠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 그다음에 여기도 해줄게요. 샘플이랑 꼭 똑같은 색으로 안 해도 되고 내가 생각하기엔 여기는 이 색이 더 어울릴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제 그 색으로 해보시는 거예요. 오페라 색에 브릴런트 핑크색을 섞어서 색이 잘 안 보인다. 여기 일단 앞부분에 꽃을 그려줄게요. 꽃 그릴 때는 꽃이 뭉쳐있는 부분도 있고 혼자 떨어져 있는 그런 부분도 있게 해주세요. 밑으로 갈수록 빛 살짝 못 받아야 되니까 빨강을 좀 섞어서 해줄게요. 그리고 알리자린 크림슨 살짝 섞어서 해주고 여기에 다시 요 위에 분홍색을 만들어서 살짝 흐리게 만들어서 여기 여기랑 여기 뒤에는 조금 작은 붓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분홍색을 살짝 더 섞어서 멀리 있는 꽃 어, 뭐야? 왜 꺼졌지? 잠시만요. 방송이 화면이 꺼졌어. 뭐가 문제지? 음, 방송 껐다가 다시 켜볼게요.